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에 에, 방송을 찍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그 티스토리의 어, 주석에 대한 내용을 좀 작업을 하느라 예, 동영상 좀 녹화를 못했는데 이제 또 다시 한번 그 시작할 예정입니다. 아, 먼저 주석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키르케고르 주석 카리스 아카데미 그 제 티스토리에 오시면 주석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오늘은 자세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기보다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주석 페이지입니다. 주석은 첫 번째 시기부터 이쪽 보시면 두 번째 시기, 세 번째 시기, 네 번째 시기, 다섯 번째 시기, 그리고 여섯 번째 시기, 마지막으로 사후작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더 작업을 해야 될 부분은 업데이트라고 이렇게 해놨고요. 하나만 조금 말씀을 드리면 요 자기심을 위하여 같은 거 요약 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딱 뜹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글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제 주석을 누르면, 이렇게 주석을 누르면 예, 다른 페이지로 연결이 되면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가능하면 전체 작품을 확인할 수 있는 예, 큰 맵과 같은 부분이 이 주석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어떤 방향을 보고 싶다면 이 주석 페이지로 들어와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번역서는, 번역서는 제가 지금까지 번역한 책들을 조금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판단하라, 자기 시험을 위하여, 전자책으로 출간 중에 있는 다양한 정신의 건덕적 강화 이 부의 드레백합화 공중의 세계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는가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예, 앞으로는 이 번역서를 표재명 교수님과 임춘갑, 임춘갑 교수님이 번역한 내용들도 예, 좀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게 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저술 방법을 들어가 보시면, 저술 방법은 이 키르케고르의 그 저술의 중요한 부분들, 이중저술의 의미, 그리고 예, 가명의 다양성, 예, 가명성에 대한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을 해놨는데 아직 정리가 덜 돼서 영어도 예, 표기가 좀 잘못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이 부분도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키르케고르에 대한 간략한 소개, 청년 시절부터 대지진, 레기네 올센과의 관계, 키르케고르의 저술, 코르사르 사건, 기독교 세계에 대한 공격, 키르케고르의 죽음과 장래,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여기다가 소개를 했고요. 그리고 손글씨도 조금 모아놨습니다. 여기서 손글씨를 직접 확인해 볼 수 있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링크를 방문해 보시면 키르케고르 연구소에서 제공하고 있는 원문 사이트도 여기다 올려놨고요. 그리고 아까 그 손글씨, 손글씨는 예, 여기 보시면 예, 덴마크로 되어 있는 부분들 보일 겁니다. 이 부분은 키르케고르의 손글씨를 제공하는 곳이다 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들어가 보시면 제가 올린 자료들이 거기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자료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티스토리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하자면 주석을 먼저 보시면 좋습니다. 주석에서 가고자 하는 부분들을 확인해 주시면, 확인해 주시면, 확인해 주시면 이 주석에서 방향을 예, 타고 들어갈 수 있도록 그게 되어 있고요. 링크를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주석을 중심으로 해서 더 많은 자료를 올릴 거기 때문에 꼭 필요한 자료를 보실 때는 주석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간략한 예, 티스토리 활용법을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